자, 안녕. 우리가 이번에는 저번 시간까지 이제 의문사를 끝냈고, 이번에는 뭐뭐 해라, 아니면 뭐뭐 하지 마라 라고 명령하는 뭐라고? 명령문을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 뭐뭐 해라 라고 명령할 때는 뭘로 시작한다고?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한다. 뭘로 시작한다고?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한다 라는 거. 자, 동사 원형이라는 거 우리가 많이 봤지만 동사의 원래 모양이지. 그래서 s가 붙지도 않고 저 ing도 있어요, 없어요? 이런 것도 붙지도 않는다 라는 거. 그래서 문 열어, 문 닫아, 손 씻어 약간 요렇게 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뭐 앉아, 일어나 막 이런 것들도 다 동사 원형이지. 자, 그럼 하지 마라고 할 때는 뭐라 그러겠어? 이번에는 맨날 하라고는 할 수 없잖아. 하지 말라고 명령할 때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그 명령문 앞에 뭐를 붙이면 돼? don't만 붙이면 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문 열어라고 할 때는 뭐였어? Open the window였잖아. 근데 거기다가 뭐를 넣으면 don't를 넣으면 문 열지 마 라는 뜻이야. 그래서 문을 열지 마. Don't open. Don't run은 뛰지 마. Don't touch 하면 만지지 마 라고 하는 거지. 그죠? 근데 사실은 뭐 밀지 마, 쓰지 마, 말하지 마, 먹지 마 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명령문이 너무 딱딱하잖아. 그러면 뒤에다가 뭐를 붙이면 please를 붙이면 공손하게 부탁할 수 있어. Speak slowly 하면 천천히 말해 라고 명령하는 건데 speak slowly 다음에 please를 붙이면 천천히 말해 주세요. 뭐뭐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라는 거. 그러면 시험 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러 가볼게요. 끝.